어르신들의 놀이터가 운서의 영마루공원에도 만들어졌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영마루공원에 개소한 어르신들의 쌈지 놀이터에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중구는 지난 4월 인천 최초 어르신들을 위한 쌈지 놀이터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이곳 영마루공원에도 쌈지 놀이터가 열렸습니다. 어르신 쌈지 놀이터는 어르신들의 야외 여가 공간입니다. 이는 경로당, 복지관 등 여가복지시설을 이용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공간은 야외이기도 하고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여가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인천 최초의 신개념 야외 여가활동 공간인 셈이죠. 중구는 이 쌈지 놀이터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체험형 여가 프로그램들과 함께 치매 예방검사, 우울증 검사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르신들의 활기찬 노후 생활을 지원하고 어르신들의 복지를 위해 탄생한 쌈지 놀이터. 중구는 앞으로 경로당이나 복지관을 이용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여가활동 공간을 마련하고 쌈지 놀이터가 어르신들에게 야외 여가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영마루공원 쌈지 놀이터가 자유공원 내 쌈지 놀이터 이후 만들어진 두 번째 쌈지 놀이터인 만큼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공감하고 수요자 위주의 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확대 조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르신들의 복지를 위해 나아가는 중구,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